안녕하십니까, 영천할매입니다. 아, 오늘 고추밭고랑에 있는 열무들을 다 수확을 했어요. 열무가 아주 많이 실하게 잘 자라서 오늘 다 뽑았어요. 예, 비가 자주 와네. 열무가 얼마나 연하고 실한지 이렇게 잘 컸습니다. 텃밭에 키운 열무가 이렇게 잘 클 수가 있습니까? 요거는 열무고요. 요것도 열무고, 요거는 이제 얼갈이 배추고, 같이 요거 두 개 섞어서 열무김치 담으면은 아주 맛있겠죠? 좀 양이 많으니까 또 조금 나눠주기도 하고, 이제 이걸 손질해서 열무김치를 좀 오늘 담아 보겠습니다. 열무를 이제 깨끗이 다듬어서 물로 다 헹궈서 이렇게 소그리 건져서 이제 물을 다 뺐거든요. 자, 이제 김치 담을 준비를 할게요. 열무를 소금에 절이지 않고 생걸로 담습니다. 이렇게 생으로 담는 게 훨씬 연하고 국물 맛도 더 좋아요. 자, 열무가 이만큼인데요. 물을 어느 만치 부어야 되냐면 지금 이렇게 물을 잡았는데 요 바가지로 어, 세 바가지를 붓거든요. 저 열무가 생거여서 열무 자체에서 또 국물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물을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자, 이 바가지로 양이 얼마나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생수병에다 한번 대볼게요. 요거 한 병에 생수병으로 어, 바가지로 두 바가지 조금 못되게 하니까 생수병으로 가득 되네요. 그러니까 이제 생수병으로 이렇게 하나를 했으면 음, 한 병 반을 하면은 한 병 반을 하면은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요 남은 물 요게 들어가는 게 두 바가지째거든요. 그리고 한 바가지에 더 부으면은 한 병 반이 조금 넘었네요. 두 병은 좀 안 되고, 요 세 바가지가 요 생수병으로 두 병은 안 되고 한 병 반은 좀 넘어요. 요 정도 잡으면 물량이 맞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물을 먼저 끓이고요. 물이 펄펄 끓을 때 밀가루를 이렇게 풀어놨다가 풀을 조금 빡빡하게 끓여줘야 돼요. 왜냐면 열무가 생거니까 열무 자체에 국물이 나와서 국물이 좀 묽어질 거니까 조금 빡빡하게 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풀어놨다가 물이 끓으면 이제 거기다가 넣고 저으면 풀이 됩니다. 김치에 들어갈 재료들을 이제 소개할게요. 어, 요거는 피망이에요. 피망 한 개. 요거 피망을 좀 갈아 놓으면 국물이 맛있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생강, 생강 세 쪽이고요. 그리고 홍고추가 여섯 개고, 마늘이 요게 햇마늘인데 마늘 세 통입니다. 그리고 굵은 양파가 한 개고요. 요거는 물고추, 마른, 마른 고춧가루를 그냥 물에 불려놨어요. 이거 다 같이 이제 국물에 넣을 거예요. 그리고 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무는 요거 반 개만 쓸 겁니다. 어, 열무김치에 요 무 생채를 좀 넣으면은 열무김치가 훨씬 맛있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거는 매실액기스, 그리고 삼성당이 들어가야 되겠고요. 그리고 소금이 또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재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있네요. 밀가루 풀어놓은 거를 같이 볼게요. 풀을 이렇게 끓이면은 더 쉬워요. 자, 풀물을 끓여서 식힐 동안 이제 다른 재료들을 준비할게요. 먼저 무 반 개를 이제 채로 썰어줍니다. 음, 썰기는 끝났고요. 이제 이건 양파. <clears throat> 양파가 얼마나 굵은지 반 개가 이렇게 커요. 한 개를 다 넣을게요. 이것도 채로 썰면 돼요. 양파도 다 썰었고요. 이제 저 홍고추를 썰어줍니다. 홍고추 여섯 개. 요거는 그냥 어서 썰기 하면 돼요. 이제 끝이 났고요. <clears throat> 이제 양념들을 좀 갈아줄게요. 이거 마늘이랑 피망이랑, 아, 파프리카랑 생강이랑 이렇게 다 집어넣어 주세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물고추, 고춧가루 불려놓은 거 있죠? 이것도 그냥 다 같이 넣어줘요. 이렇게 넣어놓고 이제 이렇게 갈아주면 됩니다.
재료 준비는 끝났고요. 이제 맛있는 국물을 만들게요. 여기 풀물을 끓여서 이제 좀 식혀놨거든요. 완전 차갑게 안 식혀도 돼요. 그냥 뜨겁지만 않으면 됩니다. 약간 미지근해도 괜찮아요. 거기다가 이제 이거 씨앗이, 이 씨앗 자루를 해가지고 이따가 믹서기 헹궈야 되니까 약간 물 좀 떠내놓고 요 자루에다가 요 갈아놓은 걸 부어줘요. 요 국물을 걸러야 깔끔하고 좋거든요. 자, 이제 풀물 갖고 남겨놓은 풀물로 이렇게 한번 헹궈서 넣어주고요. 이렇게 해서 자루에 담아갖고 이렇게 걸러줘요. 이렇게 자루에다 갈아놓은 걸 싹 걸러야 국물이 깔끔해요. 그냥 넣어놓으면 이거 막지들이 있어갖고 국물이 좀 걸쭉한 게 퍽퍽한 게 좀 지저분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음식이든지 정성이죠. 정성이 들어가야 깔끔하고 맛도 나요. 이왕이면 조금 수고하더라도 깔끔하게 해야지, 그죠? 이 갈아놓은 자루 속에 뭐가 들었냐면 마늘, 생강, 파프리카 하나, 물에 불린 고춧가루, 그렇게 해서 같이 믹서기에 싹 갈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소금을 넣을게요. 소금은 종이컵으로 한 컵, 한 컵 반을 넣습니다. <clears throat> 열무가 생거니까 조금 짭짤하게 해줘야 돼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매실액기스, 매실액기스 좀 넣고요. 그리고 요거는 삼성당. 열무김치는 여기 들어가야 맛있어요.
자연적인 단맛을 내줘요. 얘가 설탕은 넣지 마세요. 설탕 넣으면 맛이 강해져요. 자, 이렇게 해갖고 요거는 뭐냐면 마늘쫑 꽁꽁 다진 거예요. 집에 마늘쫑이 있어서 그냥 쫑쫑 다졌거든요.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 근데 요걸 넣으니까 더 상큼한 맛이 나길래 제가 그냥 집에 밭에 있는 거 가서 뽑아왔습니다. 자, 일단은 간을 요 정도로 해갖고요. 담아놨다가 보고 내일 아침에 간을 정식으로 다시 맞추면 돼요. 자, 국물 만들기도 이제 완성이 되고요. 국물도 다 만들었고 모든 재료가 이제 준비됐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열무를 삼켜 놓으세요. 절이지 않았어요. 풋 거 그대로 넣어야 됩니다. 생거 그대로 넣어야지 맛있어요. 절이지 마세요. 절대로 소금에 절이면 안 돼요. 소금에 절이면 열무김치가 질겨지거든요. 자, 무채 썰어놓은 거 좀 넣고요. 또 양파 썰어놓은 것도 좀 넣고요. 홍고추도 좀 뿌려주고, 그리고 아까 만들어 놓은 국물 있죠? 그 국물을 이렇게 함께 뿌려줘요. 그리고 또 열무 한 캔 넣고요. 이제 저 절이지 마세요. 이렇게 생걸로 팔팔한 걸로 그냥 해야 돼요. 그래야 연하고 국물도 아주 채소물이 우러나서 맛있는 국물이 돼요. 뭐, 나물은 순 열무만 안 하고 배추하고 섞었어요. 배추랑 좀 섞어주는 게 맛있거든요. 저는 텃밭에 키운 건데요. 마트 가면은 단배추 있죠? 단배추 그거 사다가 그 껍질은 국 끓여 먹고 조금 안쪽에 있는 걸로 이렇게 하면 돼요. 지금 이렇게 많은 것 같아도요. 내일 아침 되면 반으로 싹 줄어버려요. 자, 이제 다 넣고.
자, 일단 이렇게 놨다가 하룻밤 재워갖고 내일 아침에 이거 홀딱 뒤집어 질 거예요. 홀딱 뒤집고 간 좀 보고 그렇게 해갖고 내일 하루 종일 놔뒀다가 내일 저녁에 이제 냉장고에 들어갈 거예요. 자, 이렇게 놔뒀다가 지금 이제 오늘 할 거는 됐고요. 이대로 놔뒀다가 내일 아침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어, 어제 담은 열무김치 이제 하룻밤이 지나고 아침이 됐거든요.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이물을 볼게요. 아이고, 색감 곱다. 이게 어제 오후에 담아갖고 밤에 자기 전에 이렇게 뒤집었어요. 아이고, 색감도 곱고 아주 딱 알맞게 잘 절었네요. 국물도 이쁘고. 아이고, 국물 색깔 보세요. 너무 예쁘죠? 맛을 한번 볼게요. 아유, 간이 아주 딱 맞았네. 이렇게 해갖고요. 아침에 보고 간이 안 맞으면 요때 이제 간을 새로 맞추면 되거든요. 다행히 간이 딱 맞네요. 자, 간 맛을 한번 봐야 되겠어요. 음, 아이고, 맛있다. 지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하룻밤 사이에 벌써 맛이 조금 들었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김치통에 담아놨다가 어, 오후쯤에 오전 시간은 좀 더 놔뒀다가 조금 삭혀서 오후 시간대에 이제 냉장고에 집어넣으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는 열무김치 담아서 드셔보세요. 절이지 말고 센 걸로 담으면 맛이 독특한 맛이 납니다. 감사합니다.